안녕하세요. 인생 프론티어 김재문입니다. 아, 오늘은 시월 십일 일요일입니다. 아, 오늘도 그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뭐 칠 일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가져온 대주제입니다. 오늘 가져온 대주제는 머리가 아닌, 어, 마음의 공부가 필요하다입니다. 어, 매년 사람들이 그 뭐랄까 이제 정치인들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사업가나 자영업자, 심지어는 이제 일반 사람, 뭐 직장인 포함해서 그 자신의 그 운세가 어떻게 되는가 매우 궁금해합니다. 아, 무슨 일이 잘 되면 참 저, 아, 내가 운이 좋아서 뭐 이제 이런 얘기도 이제 곧잘 하고, 그 다음에 어떤 성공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아, 저 사람은 참 운이 좋은 사람이야, 뭐 이렇게 표현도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매년 새해나 이렇게 그 이제 새해가 되면은 점 보는 사람들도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신의 운세가 이제 어떠한지 이렇게 이제 살펴보는 거죠. 그래서 정말 어떤 일이 안 풀리거나 그다음에 이제 실패를 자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도 하지 않습니까? 아, 나한테 무슨 역마살이 있나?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는 거야? 뭐 이제 그런 생각들을 이제 이렇게 갖곤 하는데, 아, 오늘은 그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의 저자 이노우 히로유키의 이제 체험에 따라서 그 저자는 자기가 그동안 어떤 뭐 의식을 전환해 갖고 그런 뭐랄까 그 자기 삶에 큰 이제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요. 아, 소위 말하는 이제 운이라는 것, 또 이제 이 사람은 다름이 아닌 자신의 의식과 생각이 현실이 된 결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사람이 어떤 이제 의식이 있는데 이제 이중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다가 이제 의식은 밖으로 드러나는 그런 이제 현실 의식이 있고요. 또 사람이 그 존재가 이제 느낄 수 없는 어떤 이제 그런 잠재 의식이 이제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자는 그 뭐랄까 조셉 머피를 그 이제 스승으로 삼고 그 잠재 의식을 많은 공부를 이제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잠재 의식의 그 존재, 이거는 이제 아인슈타인마저도 인정을 한 건데요. 그 잠재의식의 공부를 얕볼 수 없는 일이라고 이렇게 이제 아인슈타인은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어떤 잠재력과 존재의 위대함을 깨닫는 배움의 중대함이 이루 말할 수 없다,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다가 이제 오늘 그 대주제 그 머리가 아닌 어, 마음의 공부가 필요하다에 따른 이제 세 가지 생각, 세 가지 내용을 이렇게 이제 가져와 봤습니다. 첫째는 어, 잠재의식을 어, 정성을 다한 생각은, 이제 잠재의식은 정성을 다한 생각은 반드시 실현시켜 준다. 뭐 이런 첫 번째 내용하고, 두 번째는 어, 잠재의식은 무한한 가능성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활용하는 길이다 라는 게 있고요. 어, 세 번째는 당신에게 내재된 무한한 잠재력과 어, 그 위대함을 믿어라. 이렇게 이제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, 뭐 대주제, 어, 머리가 아닌 어, 마음의 공부가 필요하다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